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아, 높은 곳에 올라왔으니까 상당히 바람이 세죠. 어, 그런데 오늘은 산행하자마자 지금 초입에 에, 아주 예쁜 어, 색화를 하나 해가지고 어, 지금 높은 이렇게 바위에 올라와가지고 휴식을 취하면서 어, 저 멀리 저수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예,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색화가 지금 아, 아주 진한 커피색이 해가지고 기대가 상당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꽃대가 하나 여분이 있기 때문에 예, 집에서 개화가 되, 되면은 어, 어떤 꽃이 필지 저도 이제 궁금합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생각을 하면서 지금 저 어, 휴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그 영상에 한번 여러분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색감 보이시죠? 멋진 지금 주음보다는 홍화 쪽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많은 꽃이네요. 아, 화형이 지금 화형도 좋고 보십시오. 이야, 지금 꽃이 지금 하나 달려있거든요. 지금 포기가 약간 벌어지려고 그러는데 확대시키다 한번 보게요. 아, 색감이 예쁘다. 예쁘죠? 예쁘다. 멋지네, 멋져. 이야, 발석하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지금 꽃이 지금 하나가 여분 있거든요. 아, 확대, 이걸 개화를 이대로 이 상태에서 시켜보면 참 좋은데, 멋지죠? 연예인들이 지금 이쪽에 보니까 많이 왔다 가셨는데, 이 저기가 골이거든요. 이쪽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산세가 이렇게 바로 밑에가 지금 골이 물 내려가는 골인데 겨울철이라 물이 지금 안 내려가고 있는데, 이쪽으로는 안들이 좀 있는데 참 희한하네요. 희한해. 다른 건 다 뒤져놨는데 포기가 커서 그러는 건지 지금 이걸 하나를 좀 따버렸는데 색감을 확대해 볼게요. 제대로 보이시죠? 지금 장갑 하나 벗어서 장갑 위에다 지금 올려놨거든요. 보십시오. 지금 색감 나오죠? 화형도 상당히 예쁠 것 같네요. 보니까 아따 시큼해가지고 그러니까 후발성이니까 후발성. 이야, 예쁘다. 지금 여기 여기가 좀 꽃대가 좀 하나 달려있으니까요. 이걸 한번 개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지금 색감이 근진데 초점이 잘 안 맞. 잎사귀는 크게 이것이 없는데, 이게 이제 좀 촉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한 다섯 쪽 정도 되니까 사람들 안 봐버렸는가 봐요. 야, 지금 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꿀도 깨끗하고.
약간 지금 마사하고 부엽하고 섞여 있구만요. 보면요. 밑에가 돌도 이렇게 있고, 뿌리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가 지금 물 쪽이라 뿌리가 그쪽으로 습기가 많으니까 그쪽으로 많이 뻗어 있구만요. 아따, 진짜 올해는 진짜 멋진 꽃 많이 만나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또 이게 개화가 되면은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 한번 또 감상 한번 해보게요.